오늘은 하박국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이 하박국이라고 하는 이 선지자는 바벨론이 앞으로 이 유다를 침공할 것을 바라보면서 한편의 애가와 같은 이 선지서를 남겼습니다. 그래서 이 하박국서를 읽을 때는 마지막에 예언서 같은 느낌으로 읽지 마시고 애가서를 읽다. 우리가 예레미야 애가를 읽듯이 이 애가의 느낌으로 읽다 보면은 더 많은 것들이 다가오게 됩니다. 특별히 하박국이 1장과 2장에서 하는 이야기들을 살펴보면은 일종의 숲을 보기보다는 나무를 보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것들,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이 상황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투정 부리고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하실 겁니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3장의 이 내용을 볼 때는 그 이후에 이제 숲을 보기 시작하는 하박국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 이전에 있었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들이 이제 나에게 어떠한 의미로 다가오는지에 대해서 하박국은 고백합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하박국이 이야기했던 나무의 모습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박국서 1장과 2장을 읽다 보면은 어찌하여, 왜? 라는 질문이 끊임없이 등장합니다. 지금 당장 어찌하여 우리 민족이 이런 상황에 있습니까? 왜 그들을 세워서 우리를 멸망시키려 하십니까? 라는 의문을 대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이 살고 있던 이 시기, 앞서 이야기했듯이 남유다 왕국의 마지막 시대였습니다. 불의와 우상숭배가 가득한 시기였습니다. 외부에서는 바벨론이 힘을 키우고 남유다를 삼키려고 하는 시기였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서 하박국은 어찌하여 이 죄악된 세상을 가만히 두고 계십니까? 라고 묻고 있는 것이죠. 토라를 등한시하고 폭력과 불의 가운데 가득하고 이 부패한 지도자들이 있는 이 세상, 하나님 보시기에 이거 불의한 세상 아닙니까? 근데 어찌하여 이 백성들을 그냥 놔두십니까? 그것이 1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토로하니까 하나님께서 걱정하지 마. 난 그들을 그냥 두지 않을 거야. 그들을 위해서 바벨론을 이용해서 그들을 칠 거야 라고 말씀하시니까 그제서야 하박국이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왜 하필 바벨론입니까?
바벨론이 저들보다 더하면 더했지 못하지는 않은 나라 아닙니까? 근데 왜 하필 바벨론을 세워서 이 땅을 치시려 하십니까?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하박국의 외침에 부패한 나라도 사용하고 그들이 악행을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그들도 심판받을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이제 이런 상황 가운데 하박국이 3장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나무를 보다가 하나님 어찌하여, 하나님 왜, 이런 질문들을 던지다가 이제서야 비로소 하나님이 바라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바라보며 3장에서 기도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박국의 기도 속에서 우리들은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찾아보고 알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하박국서 3장을 통하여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소문으로 들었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하박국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먼저 대적들을 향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이스라엘 민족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한 그 소문으로 들렸던 악행과 죄악이 가득한 지금 그 유다 민족들 그 속에 들렸던 하나님이 아니라 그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셨던 하나님에 대한, 자신들은 경험하지 못했지만 그렇게 들려왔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고백의 첫 번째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왜 저들을 그만 저렇게 두고 계십니까? 라는 것에 대해서 선과 악을 구별하시고 심판하시는 그 공의의 하나님이 하박국서의 이 고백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만나를 주시고 악한 행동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 이스라엘을 구하시고 회복시킨 그 하나님의 모습이 하박국의 고백 가운데 드러납니다. 사람들은 그 소리가 그저 뜬 소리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날까라는 말처럼 그 사람들의 소문과 소문과 소문 가운데 들리는 그 일들이 실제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고 계신 일임을 하박국 선지자는 고백하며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냥 놔두지 않으시고 선과 악을 구별하셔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박국의 이 기도 속에서 우리들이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2절에 하박국의 기도 가운데 이렇게 기도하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단어인 부흥이라는 말이 나오니까 솔깃하십니까? 하지만 이 구절 가운데 부흥이라는 단어 말고 우리는 다른 것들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부흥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사람들은 일종의 자기만의 생각을 가지고 이 부흥을 바라봅니다. 우리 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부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떤 이들에게 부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한다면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게 하여 주시고 사람들이 보글보글해서 정말 앉을 자리 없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역사 체험하는 시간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가운데 부흥이란 단어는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하야라는 단어로서 살아난다, 생명을 유지시킨다, 소생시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거의 죽은 것과 다름없는 상태 속에서 생명력을 넘치게 다시금 살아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어디에서요? 심판 가운데서. 심판의 약속, 심판하신다. 그 공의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이후에 그들을 다시금 살리실 것이다, 회복시킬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고백입니다. 바벨론이 심판당하고 불의와 죄로 오염된 백성들이 심판당하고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것을 그 약속한 것, 그것을 하박국 선지자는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조금 빨리 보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고백하면서 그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이 단순히 하박국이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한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박국에 내가 이렇게 해주겠다라고 한 약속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가운데 우리는 실제로 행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하박국의 찬양 가운데, 기도 가운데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신다라고 합니다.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내려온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두 지명은 유대에 있어서 남쪽에 속합니다. 시내산이 있는 곳을 이야기합니다. 시내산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떠한 곳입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던 곳입니다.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났던 곳입니다. 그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서부터 시내산 하면 딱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고 떠올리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행하기 위해서 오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조들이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모습 그대로 이 땅에서 다시금 행하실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생각하는 것 그 이상을 보여주십니다. 온 하늘을 덮는 하나님의 영광, 세계에 가득한 찬송소리, 눈이 부셔서 볼 수 없는 햇빛 같은 하나님의 광명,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모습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행하고 계시고 약속을 지키고 계심을 하박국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박국의 기도 속에서 공의로우신 하나님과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리고 실제로 그것들을 행하실 능력이 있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기도 속에서 우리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또 다른 모습들, 우리가 스스로 다시금 이 시대에 생각해야 되는 하나님의 모습을 기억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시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사랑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여러 가지 좋은 미사 여구들을 하나님 앞에 붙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하지만 우리가 자주 붙이지 않는 그 말 가운데는 심판의 하나님이 있습니다. 기독교는 심판이 있고 구원이 있는 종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 대해서 죄에 대해 공의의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죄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죄에 대해서 분명하게 여기시고 그것에 대해서 그 결과를 이야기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하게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 심판 가운데 우리가 가지 않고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 죄에 대한 사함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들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결코 자유로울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벨론을 사용하여 유다를 심판하셨듯이 우리들도 하나님의 도구, 다른 도구들을 우리가 심판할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그 심판 가운데서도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 하나님 아니십니까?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시지만 반대로 구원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우리를 죄악에서 그 죄에 대해 심판하시지만 그 죄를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하기에 하박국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 이루세요. 그 심판 가운데 우리들이 무너지고 그 심판 가운데 우리들이 황폐해지고 아무것도 없지만 이 하박국의 마지막 부분에 하나님, 내가 정말로 그 아무것도 없는 열매 가운데 포도나무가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어도 내가 하나님을 향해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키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였던 것처럼 우리들도 그 고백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죄에 대해 심판하시지만, 선포하시지만 반대로 구원도 심판하십니다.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이 말 속에 우리들은 회개라는 말 가운데 내가 죄인입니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그 말 선포 속에 구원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금 부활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믿는 믿음, 그것이 우리들에게 구원의 그 놀라운 사건이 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 구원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들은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번 더 기억할 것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기억할 것이 있다면 다시 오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심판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다면 우리들은 우리 마음 가운데 재림의 하나님을 한 번 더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박국은 하나님이 하실 심판과 회복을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기다림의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하나님의 그 심판대 앞에서 우리들이 심판받는 그 시간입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그 고백이 우리들의 마지막 때에 심판받을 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고백이 천국에 가는 것, 아직 돌아오지 못한 이들은 심판받는 것에 대한 고백임을 기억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금 오실 때 일어날 것임을 우리는 확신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다리면서 우리도 하박국처럼 함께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에게 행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합니다. 하박국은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다리면서 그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라고 3장의 마지막에 고백합니다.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 우리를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약속, 그 약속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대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고 그 능력 가운데 그 이루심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하박국 말씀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해야 하는 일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하게 됩니다. 어둡고 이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선하시며 공의로우시며 악을 미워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내 눈앞에 비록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있습니까? 내 눈앞에 하나님 왜 이런 일들이 딱 등장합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불평하고 불만을 토로하지만 그 이후에 하나님이 하실 그 놀라운 일들, 혼란한 시대 속에 선하시고 공의로우시고 악을 미워하시는 하나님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지를 깨닫게 되는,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어둡고 힘든 세상 속에서도 정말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의지하며 심판의 하나님을 선포하고 구원의 하나님을 전하고 다시 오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